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린맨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거트 드시다 보면 그런 생각 한 번씩 드실 때가 있을 겁니다. 아, 이게 조금씩 조금씩 만들다 보니까 너무 귀찮아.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왕창 많이 만들어 놔서 조금씩 소분해서 자주 먹고 싶다 하시는 경우가 왕왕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대용량 그릭요거트 무려 우유 사 리터를 이용해서 그릭 요거트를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장담컨대 제가 만드는 방법이 아마 가장 쉬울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러 가시죠. 가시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필요한 준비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우유랑 그리고 이 유산균이랑 섞으면 약 사 점 이 리터 정도가 됩니다. 사 점 이 리터. 그리고 이 우유와 유산균을 섞어줄 수 있는 이 통, 그 다음에 유청을 분리하기 위해서 이 통보다 좀 더 큰 통하고, 그 다음에 제가 늘 활용했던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이 다시팩. 보통 대용량 그릭요거트 만들 때는 면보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면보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유청을 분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국물팩을 쓰시면 한 방에 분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유랑 유산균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자, 네 개의 우유를 개봉을 해서요. 여기 부어줍니다. 잘 섞인 친구는 뚜껑을 닫아주고, 자, 이 친구도 역시 유산균 발효의 제왕 젖소방석으로 이 친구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발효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두 시간이 지났고요. 드디어 요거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유청을 분리를 해야 될 텐데, 일반적으로 대용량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면보를 씁니다. 아무래도 양이 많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그동안 활용해왔던 이 다이소 국물팩, 요걸 활용하면요, 면보 없이도 한 번에 유청을 분리하는 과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유청 분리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진 요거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음, 향도 좋고요. 보이시죠? 몽골몽골 순두부처럼 잘 완성이 됐습니다. 음, 도와줄 수 있는 사람과 같이 해서 이 다시팩을 하나를 꺼내줍니다. 이 입구를 살짝 한번 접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부으면 이렇게 빵빵하게 꽉 채워지거든요. 친구를 조금만 들고 있으면 유청이 이렇게 밑으로 좀 빠집니다. 유청이 빠지면 묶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친구의 입구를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묶는 작업이 혼자서는 좀 버거울 수 있기 때문에 가족분 중에서 한 사람이 좀 도와주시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빵빵한데요. 나중에 유청이 빠졌을 때 보시면 홀쭉해져 있습니다. 그만큼 유청이 엄청 많이 빠질 겁니다. 자, 이제 유청을 분리할 때 이 요거트가 이 바닥과 어느 정도 떠 있어야지 유청과 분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바닥에 집에 있는 이 작은 그릇 있죠? 두 개를 밑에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쟁반을 올려주고 그 위에 만들어진 요거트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고 또 얘를 최대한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올려두면 되겠습니다. 바닥에 어느 정도 떠있기 때문에 이게 자연적으로 유청이 분리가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면보 같은 경우는 자연 낙하를 시켜서 조금 시간을 기다려주는데 저희는 이게 터질 염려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 무거운 물건을 올려서 유청 분리를 시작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거트와 생수병이 접하지 않도록 비닐팩을 잠깐 씌워주시고요. 이렇게 위에다가 생수병을 살짝 올려주시면 이 무게가 눌러주면서 유청이 보다 더 빠르게 분리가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 요거트를 세 시간 동안 일 차 유청 분리를 했고요. 자, 보시면 유청이요, 처음에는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차로 이제는 더 무게감이 있는 물건을 올려줘서 처음에는 얘가 빵빵하게 막 배가 불러가지고 수평 잡기가 쉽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법 유청이 빠졌기 때문에 평평해졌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위에다가 더 무거운 생수병 이 리터짜리를 올려줘서 눌러주면 이제 완전히 꾸덕꾸덕한 요거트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제 유청 분리가 완전히 끝났습니다. 제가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올려줘서 유청을 분리를 한 건데요. 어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 엄청나게 빵빵하던 녀석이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홀쭉해진 거. 그래서 최종적으로 유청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를 한번 보면, 자, 유청을 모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어제 우유랑 요거트를 섞었을 때가 사 점 이 리터였는데 지금 보니까 유청으로만 거의 이 리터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가 유청으로 빠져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릭 요거트가 완전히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를 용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졌던 매듭은 가위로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듭이 풀어지고요. 이 다시팩은 찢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덤덩덤덩 묻어있는 애들은 한 번씩 눌러주면 자기들끼리 달라붙거든요. 이거 용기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된 요거트를 용기에 담았습니다. 아주 꾸덕꾸덕한 요거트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요거트는 여러분들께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소분해서 덜어서 드시면 되겠죠? 아마 이 정도면 사 인 가족이 한 사 일, 오 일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대용량 그릭 요거트 만들기를 지금까지 해봤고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잘 보셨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국물팩을 이용하면 요거트 위에다가 무거운 물건을 올려서 유청을 바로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조금 빠르고 면포보다 좀 편하게 유청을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시고요. 저는 기린맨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렛츠 기림!
Go nature, go fresh. 건강한 젖소에서 신선한 우유를. 기린목장입니다.